가벼운 청소기의 끝판왕 가성비 좋은 무선 청소기 사용 후기. 청소의 혁신을 만나보세요. 무거운 청소기에 지치셨나요? 작은 공간에 큰 청소기를 보관하기 어려우셨다면 이제 비브르 무선 청소기 V50이 그 해결책이 되어드립니다. 이 최신형 진공청소기는 가벼운 무게로 사용자의 피로를 덜어주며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좁은 공간에도 손쉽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청소 도구가 제공되어 구석구석까지 완벽하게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비브르 V50과 함께 더욱 즐거운 청소 시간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휴대용 청소기를 사은품으로 증정해드립니다. 만족을 더하는 선택 비브르와 함께하세요. 강력한 흡입력과 가벼운 사용 홈리아 무선 청소기로 완벽한 청소를 경험하세요. 작은 공간에서 무거운 청소기 때문에 고민하셨다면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강력한 22,000 파스칼 흡입력을 자랑하는 홈리아 무선 청소기 BLDC 차이슨은 먼지 하나 남기지 않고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초경량 핸디형 디자인으로 손목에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하며 자유롭게 움직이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포토리뷰를 작성하시면 엔페이 5,000원이 즉시 적립되며 만족하지 않으실 경우 무료로 반품이 가능하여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번거로운 청소가 아닌 쾌적한 공간 만들기의 시작, 지금 바로 홈리아 무선 청소기로 경험해보세요.